북쪽 북왕국의 왕이 된 여로보암이 갈수록 불안해하고 심지어는 두려움까지 느꼈습니다. 왜요? 북왕국 사람들이, 북왕국 백성들이 남왕국을 그리워하고 특히 예루살렘에 대한 종교적인 갈증을 많이 느끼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분단이 됐기 때문에 북왕국 사람들은 남왕국에 음, 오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예루살렘은 남왕국에 있잖아요. 심지어 몰래 예루살렘 순례에 나서는 사람도 있었고, 아예 북왕국과 자기가 그 소속된 지파를 버리고 남왕국으로 망명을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십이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이 백성이 결국은 나를 죽이고 다 남쪽 유다로 돌아가겠구나. 그런 위기의식까지 느끼게 됩니다. 나를 배신하고 이 북이스라엘을 탈출해서 다 남왕국으로 가겠구나. 그래서 계획한 게, 그래서 획책한 게 뭡니까? 금송아지 프로젝트입니다. 큰 금송아지 둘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이스라엘의 전통적인 성지인 베델에 신전을 짓고 거기에 안치하고, 또 하나는 가장 북쪽에 있는 북쪽 지방인 단에 음, 산당을 짓고 거기에 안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했습니까? 이게 너희의 신이다. 이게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니 여기에 경배하라고 했습니다. 이제 굳이 남왕국인, 남왕국이 된 음, 예루살렘이나 예루살렘 성전을 찾을 필요 없이 여기 베델이나 단에서 금송아지를 예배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금송아지 숭배로 이끌었습니다. 제사장도 왕이 제 멋대로 뽑아 세웠고 절기도 제 멋대로 정해서 지키도록 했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본 십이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본문인 이 십삼 장이 이어지는데 일 절을 보십시오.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여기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말은 선지자라는 뜻입니다. 이름은 밝혀지지 않았고 그냥 하나님의 사람이라고만 했습니다. 아무튼 이 선지자, 이 하나님의 사람이 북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남쪽 유다 사람이라는 거예요. 남쪽 유다에서 하나님의 명을 받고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북이스라엘인 베델로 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침 그 베델에 여로보암 왕이 있었습니다. 그 베델에서 여로보암 왕을 만났습니다. 여로보암 왕이 어떻게 하고 있었습니까? 그 베델 신전에서 제단에 분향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원래 제단에 분향을 하는 사람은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로보암 왕이 그 베델 신전에서 제단에 분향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남쪽에서 간 하나님의 사람, 유다 출신의 선지자가 그 제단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 절을 보십시오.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내 위에서 사르리라. 장차 다윗의 집, 다윗의 후손 중에 요시야라는 사람이 나와서 이 산당의 제사장을 제물로 바치고 그 제사장의 뼈를 이 제단에서 불태울 것이다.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심판을 선포한 겁니다. 여로보암 왕 앞에서. 여기 요시야 왕이 나온다. 다윗의 가문에서. 이 요시야 왕은 남쪽 유다의 십육 대 왕입니다. 유명한 종교개혁을 시도하죠. 북왕국 베델과 단의 산당을 이 요시야 왕이 다 허뭅니다. 다 파괴합니다. 그리고 우상의 제사장들을 다 죽이고 정말 그들의 뼈를 그 제단에서 불태웁니다. 그게 지금 우리는 열왕기상을 보는데 열왕기 하에 나옵니다. 열왕기 하 이십삼 장에 나옵니다. 이십삼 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열왕기 하 이십삼 장. 다 볼 수는 없고 열왕기 하 이십삼 장 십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육백삼 면, 육백삼 면 열왕기 하 이십삼 장 십오 절. <clears throat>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요시야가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그 아래 십구 절 이십 절도 보십시오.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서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대로 행하고 또 거기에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이게 예언한 그대로 역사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다윗 가문에 요시야가 태어나서 결국은 이렇게 어마어마한 종교개혁을 통해 북이스라엘의 모든 우상의 산당들을 허물고 파괴하고 제단을 다 불사릅니다. 심지어는 우상의 제사장들도 다 처단해서 그들의 뼈를 그 우상의 산당 제단에서 불태웁니다.
앞으로 있을 이런 사건을 요시야를 통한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인데 여로보암이 대단히 불쾌했습니다. 백성들의 종교적인 욕구를 충족시켜서 이제 나라를 안정시키려고 야심적으로 금송아지를 만들고 또 산당을 짓고 이 베델을 예루살렘에 버금가는 성지로 조성을 했는데 엉뚱하게 유다에서 온 한 사람이 이런 저주를 예언하자 된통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체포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됐다고요? 그만 한쪽 손이 한쪽 팔이 마비가 되고 말았습니다. 갑자기 한쪽 팔이 굳어버린 겁니다. 그러자 여로보암 왕이 즉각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그 유다에서 온 선지자에게 기도해서 내 손을, 내 팔을 낫게 해달라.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했더니 정말 마비된 손이 정상으로 회복됐다는 거예요. 이것은 다 그 하나님의 사람의 예언이 거짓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온 예언이고 계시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그 선지자의 선포야말로 진실한 것이라는 사실을 여로보암 왕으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해 그런 이적을 체험하게 하신 겁니다. 그러니 앞으로 이 제단이 다 무너지고 제사장들이 다 죽고 나라가 큰 위기에 직면할 비극을 맞기 전에 이 짓을 빨리 멈추라는 거죠. 그만두라는 거예요. 음, 우리가 함께 본 오늘 본문 칠 절을 보면 음, 여로보암 왕이 자기 팔을, 자기 손을 낫게 해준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겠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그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그러면서 팔 절을 보십시오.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준다고 해도 제가 왕과 함께 가지 않겠다. 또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않겠다 그럽니다. 왜요? 구 절을 보십시오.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고 하셨음이니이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사람의 참모습을 봅니다. 진정한 선지자의 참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느 시대에서나 이래야 합니다. 이렇게 살고 이렇게 사역해야 합니다. 보십시오. 우선 북이스라엘 출신이 아니고 남쪽 유다 출신이라고 했잖아요. 그럼에도 하나님이 명하셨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에게까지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예언을 선포했던 겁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은 어디든 누구에게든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면 이렇게 가야 합니다. 그 상대가 누구든 또 그가 얼마나 먼 거리에 있든 하나님이 가라고 명령하시면 남쪽 사람 출신이지만, 남쪽 유다 출신이지만 북이스라엘로 가서 북이스라엘 왕 앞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이 주신 예언의 말씀을 선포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람은 그렇게 했어요. 주저하지 않고 사양하지 않고 기꺼이 그 먼 길을 가서 담대하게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앞에서 하나님의 저주를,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장차 요시야라는 왕이 나타나서 이 산당을 다 허물고 제사장들을 죽여서 제물로 바치고 또 그 뼈를 이 제단에서 불사를 것이다. 그래도 너가 이 짓을 할 것이냐?
또한 이 하나님의 사람은 여로보암 왕이 그를 체포하려고 손을 뻗쳤지만 그런 위협에 굴하지 않고 끝까지 자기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해치려고 하던 자가 기도를 부탁하자 그것도 거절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여 그 여로보암 왕의 마비된 팔을 회복시켜줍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 가서 쉬자. 나와 함께 가서 먹고 마시자. 내가 많은 예물을 주마. 그런 제안에는 단호하게 왕의 재산을 절반을 준다고 해도 나는 안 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라. 그랬기 때문에 왕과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어떤 예물, 어떤 선물을 준다고 해도 나는 왕과 동행할 수 없습니다. 사실 이런 유혹을 뿌리, 뿌리치기란 말만큼 쉬운 게 아닙니다. 지극히 현실적인 유혹이기 때문에 누구나 흔들리기가, 흔들리기가 쉬운데 음, 이 선지자의 경우는 왕의 그런 물질적인 유혹까지도 단호하게 물리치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다른 길을 이용해서 유다로 출발합니다. 여기까지는 참 좋았습니다. 음, 이 선지자는 보기 드물게 정직하고 강직하고 아주 충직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선지자도 남쪽 유다로 돌아가는 길에 그만 삐끗하잖아요. 실수를 범합니다. 본의 아니게 다른 선지자, 그 베델 출신의 나이 많은 선지자에게 속습니다. 다른 선지자의 거짓말에 넘어갑니다.
그 지방, 그 북이스라엘 베델 지방의 그 선지자가 남쪽으로 가고 있는 이 하나님의 사람 앞에 나타나서 뭐라고 합니까? 우리 집으로 함께 가서 떡을 먹자 그럽니다. 음, 그러자 하나님의 사람이 십육 절 이하를 보십시오. 십육 절 이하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기를 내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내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그때 베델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십팔 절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그러면서 이 하나님의 사람을 속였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이에 십구 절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남에게 속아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누구나 속기 쉬운 세상에 살고 있고 실제 자주 속으며 삽니다. 당하며 사는 게 사실입니다. 선지자가 다른 선지자를 속이고 또 성도가 다른 성도들을 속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 당하며 삽니다. 그런데 그것도 본의 아니게 속았다는 말로 합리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믿는 사람은 언제나 투명한 영성과 맑은 지혜로 깨어 근신하며 속거나 남의 기만에 쉽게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본의 아닌 실수고, 천사가 하나님의 계시를 전해줬다고 해서 믿을 수밖에 없었다고 해도 그렇습니다. 그 거짓말에 속은 책임은 내가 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실제 이 유다 출신의 하나님의 사람이 가다가 사자에게 죽습니다. 이십사 절을 보십시오. 이 십삼 장 이십사 절을 보십시오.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이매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받으니 나귀는 그 곁에 서 있고 사자도 그 시체 곁에 서 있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온갖 장애와 도전과 위협과 유혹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기 관리를 잘하며 가야 할 길을 마쳐야 합니다. 본의 아닌 실수조차도 최소화하며 하나님이 맡기신 말씀과 과제를 마지막 순간까지 잘 이행하고 제대로 감당해야 비로소 복되고 또 그게 하나님께도 영광과 기쁨이 됩니다. 오늘 이 무명의 유다 출신 선지자의 얘기가 우리에게도 교훈이 되기를 바랍니다. 큰 깨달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